그럼 목회자가 몇 명 왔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 한번 말씀해 보세요. 몇 명 왔을까요? 목회자가?
100명.
100명. 굉장히 마음이 선하십니다. <laughs> 선하십니다. 다른 분.
50명.
50명.
10명.
10명은 더 돼. 장로님.
우리가 그날 집회 현장에 앞장을 돌아보면 저도 이제 한 바퀴 두 바퀴 돌아봤는데 밖에 2,500명 말씀하세요. 예, 2,500명 잡고 그러면 저는 적어도 2,500명 가운데 10분의 1은 왔어야 되지 않나? 250명. 그런데 제가 만난 목사님들은 그 현장에 우리 참여한 스태프 말고 한 분 딱 봤어요. 한 분. 영락침례교회 목사님 한 분을 봤어요. 모르겠어요. 더 있을 수 있겠죠. 제가 모르는 분이 더 있을 수 있었겠습니다. 제가 참고로 저희 노회, 저희 시찰의 목사들에게 세이브 코리아 기도회 모바일 포스터를 돌렸죠. 근데 몰라서 안 왔을까요? 장소가 어디인지 몰라서 참여를 안 했을까요? 그게 아니죠. 비겁한 목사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거룩한 대한민국을 헐어가는 이 사악한 여우들 무리에게 섞여서 기회를 엿보는, 자기들을 어떻게 하면 이익을 얻을 수 있을까를 기회를 탐하는 사악한 무리들이 아닐까? 죄송하지만 그럼에도 저와 여러분이 대전의 2,600여 목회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어찌하겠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교회들마다 목사님! 왜 안 나오세요? 이렇게 싸울 수는 없잖아요. 잠 깨셨어요? 저는 싸우고 싶어요, 진짜. 오늘 제가 어떤 목사님, 우리 시찰 목사님 만나 식사를 같이 했는데 점심, 그 목사님 입만 살아있어요. 근데 그 목사님 사모님 옆에 있다가 당신은 입만 살았어. 그러면서 민망하게도 강 목사님 10분의 1만 닮아봐. 말만 하지 말고. 얼굴이 빨개져요. 이번 주 8일날 오라고 했는데 한번 지켜봐야죠. 여러분, 이 여우를 잡으라 말씀하는데 여우를 그럼 누가 잡아야 되겠습니까? 아, 말씀해보세요. 누가 잡아야 돼요?
내가.
너무 약해. 누가 하면 우리가! 누가!
우리가!
누가!
우리가!
아멘. 우리가 여우 잡아야죠. 뭘로 잡겠습니까? 기도의 영권으로. 오늘 그래서 기도하러 모이신 거 아니에요?
아멘.
네. 그냥 말로 해서 잡혀지는 게 아니니까 그 여우는. 이 사악한 여우들은요, 이재명 저 사악한 여우 그냥 알잖아요. 여러분 다 알잖아요. 이제는 3살짜리 어린이집 다니는 아이도 이재명 그 사악한 여우를 알아. 얼마나 그가 사악한지. 그 여우 옆에 붙어있는 이 간신배 여우들도 다 알아. 얼마나 사악한지. 그러면 우리가 총칼이 있어서 저들과 맞서 싸울 수가 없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강력한 무기, 기도로서 저 사악한 여우들 무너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세종의 어떤 목사는 저한테 그래요. 이미 국회에서 다 통과되고 뭐 했는데 뭐 우리 하면 뭐 되겠냐. 이 패배주의에 쩔어서는 절대 어떤 일 할 수 없다. 그런데 제가 서두에 말씀 느헤미야 1장을 가보세요. 1장 3절부터 말씀 읽어보세요. 느헤미야 선지자가 동생 하나니로부터 받은 조국 예루살렘에 무너진 그 소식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세요. 눈물로 금식하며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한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아닥사스다 왕을 움직이잖아요. 왜 여러분 아멘 안 하세요?
아멘.
이럴 때 아멘 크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이 움직이니까 뭐가 돼요? 심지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와서 자기가 거처할 집을 건축할 때 쓸 목재도 보내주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일하셨다고요. 그래서 50일 동안 저들이 한 손에 횃불을 잡고 밤에 칼을 차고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50일 동안 성벽 무너진 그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잖아요. 기도의 힘이라니까요.
아멘.
여러분 지금 제가 볼 때 이 조중동 다 넘어가 버렸어요. 이번에 다 드러났어요. 조중동 보수 언론, 제가 볼 때 더 이상 보수 언론 아니다. 조중동이 넘어갔다고 하면 저는 다른 말할 것도 없어요. 우리가 세종에 봤죠? MBC 사악한 것들이 와가지고 여우떼들이 와가지고 촬영하려고. 촬영 걔들의 목적이 뭘까요? 세종 기도 현장에 와서 또 그들 멋대로 흠집내게 하려고 하는 것 아니었어요? 그래 쫓아내버렸죠. 오늘 저와 여러분 올리는 기도를 통해서 대한민국, 이 거룩한 대한민국 헐어가는 여우들을 잡아내는 기도에 힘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이 말씀 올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작은 여우는 어쩌면 방심이고 자만이라는 이것으로 우리에게 위장되어 왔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사악한 여우떼들을 잡기 위해서 먼저 우리 안에 숨겨진 여우를 잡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 안에 숨겨진 여우가 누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 하겠지 하는 이 안일주의, 무사 안일주의가 우리 안에 숨겨진 작은 여우일 수 있어요. 아, 내가 아니어도 기도하는 사람 더 있을 테니까 그 기도하는 분들이 하면 되겠지. 나는 편하게, 나는 그냥. 이게 우리가 먼저 우리 안에 숨겨진 숨은 여우를 제거해야 됩니다. 이것을 제하지 않고는 우리가 저 사악한 여우떼들을 이겨낼 수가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죄송하지만 저와 여러분 안에 사악한 저 여우떼들을 대적하기 전에 우리 안에 여우를 죽여야 됩니다. 그래야 그 여우떼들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시간에 먼저 우리가 기도할 텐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 안에 숨겨진 못된 작은 여우떼가 무엇인지 저를 보여주십시오. 그것이 나의 자만일 수 있습니다. 나의 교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차마 말 못할 그 어떤 것이 나의 심령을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룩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로 작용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먼저 우리가 회개함으로 자복함으로 끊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더 그 기도로 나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는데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통해 자복하는 시간입니다. 방언해도 좋고 통성으로 소리 높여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믿음으로 나아가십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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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거룩한 대한민국을 하는 저 사악한 여우떼들을 잡아내야겠습니다. 그런데 먼저 하나님, 그 사악한 여우들을 잡아내기 전에 하나님, 먼저 우리 안에 숨겨진 여우를 잡아내겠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기운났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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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 사악한 무리떼들에게, 저 사악한 여우들에게 대적하기 위하여 먼저 우리 하나님 앞에 성결해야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결하게 죄사함을 입어 나아가야겠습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 방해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 그것을 가로막는 여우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여호와의 우리에게 보이시고 예수의 의지 이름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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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대전시 안에 2600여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아는 것처럼 대형교회, 작은 교회, 중형교회 할 것 없이 목회자들이 이 세이브 코리아, 나라를 구하는 이 비상구국기도회에 도무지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아니, 아예 참여도 안 합니다. 오히려 그 기도 왜 하냐, 그 기도 뭐하러 하냐, 이런 비난이 이어집니다. 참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일인데, 이 시간 대전의 2600여 교회 목회자들이, 장로들이, 평신도들이 35만 성도가 깨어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이 거룩한 대한민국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목회자여 35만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 주여 3차하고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대전 땅에 150만 백성이 있습니다. 2,600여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오, 하나님 어찌합니까? 30만 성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2,000이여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오 아버지, 어찌합니까? 주여 불쌍히 주옵소서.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이 동전투구에 처해 있는데 이 나라를 구하는 비상구기도에 주의 종들이 예민하고 참여하지 못하고 참여하지 않고 교인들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여호와의 불쌍히 여기소서. 여호와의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행동하지 않는 양심이 가장 속인 것이, 가장 사악한 것이고 비겁한 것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2000년 우리의 교회를 깨우시옵소서. 주의 종들을 깨우시옵소서. 30만 성도를 깨워주시옵소서. 150만 대전 시민이여 일어날지어다. 150만 대전 시민이여 깨어날지어다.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말씀하소서. 하나님, 대전 땅을 고치소서. 대전의 교회를 깨워 주옵소서. 더 이상 교인들의 속이 눈치를 보는 목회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당당히 나와 하나님이여 이 땅을 구하소서. 하나님의 이 나라를 구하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의 종들 되게 하시고 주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통일의 복을 주옵소서. 말씀하시옵소서. 이어서 세 번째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하기는 이 세이브 코리아 비상 기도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제 전국 각처에서 세이브 코리아 비상 기도회가, 비상 구국 기도회가 들불처럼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아직도 우리는 갈 길이 멀기에 더 많은 성도가, 1천만 주의 성도가 일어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전국 삼천리 방방 곳곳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풀처럼 일어나 광화문으로, 여의도로, 각 지역의 세이브 코리아 비상 구국 기도회 현장으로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궁전 등화에 처한 이 자유 대한민국 거룩한 주의 대한민국을 구하여 주옵소서. 그 일에 1천만 주의 성도가 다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역 어느 곳 하나 할 것 없이 주의 백성들이여 일어날지어다. 주여 삼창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하나님, 광화문에서 전국 각처에서 선전이 오고마다 하나님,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나가게 하옵소서. 5천일만 주의 백성들이 나가게 하옵소서. 1천만 주의 성도가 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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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우쳐 주옵소서. 일으켜 주옵소서. 이 나라를, 이 나라를, 이 나라를 주여 살려 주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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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분으로 이 땅을 덮으시옵소서. 이 나라를 덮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팔로, 하나님의 크신 팔로 이 땅을 덮으소서. 하나님의 크신 팔로 이 땅을 덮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여호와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대를 명하노니 사단은 무너지고 사탄은 무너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여러분들도 도망가 무너질지어다. 오, 하나님 도우시 말씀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세이브 코리아 비상기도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회가 더 부흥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 말씀하시옵소서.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우리가 한 번 더 기도 모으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대통령직을 던져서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 거룩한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내겠다고 그 고귀한 직분 생명을 초계와 같이 던진 윤석열 대통령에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차디찬 감옥 속에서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동안, 하나님께 저가 기도하는 동안, 무릎 꿇어 은혜를 구하는 동안 강력한 성령의 역사하심이 윤석열 대통령 머리부터 발끝까지 심령 깊은 곳 그 모든 육체 영혼육을 사로잡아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저를 돕는 변호사들, 참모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목도하는 기도하는 일꾼들로 세워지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둘째는 헌법재판소를 장악한 사악한 여우떼 문형배, 이선미, 정정미, 국제인권법 연구에 소속된 이 사악한 여우들 반드시 소멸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죄악이 드러났습니다. 저들의 사악함이 얼마나 추악한지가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들을 징계하여 벌하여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주여 3차후 마지막 울부짖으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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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그 고귀한 대통령직을 초계같이 던지사 그 자신의 생명을 초계같이 던지사 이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겠다고, 부정선거와 맞서 싸우겠다고 자신의 생명을 던지고 윤석열 대통령 저의 영혼과 저의 담당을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후회하지 않게 하시고 주여 제 말씀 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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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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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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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 예수 예수로 예수 예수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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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잡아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저를 잡아주옵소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이렇게 걱정할 때에 주여 강력하게 저를 막아주시고 내 영혼이 변하며 심령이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기도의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말씀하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소서. 여호와의 말씀하소서. 저를 덮으소서. 저를 덮으소서. 저를 긍휼하게 살려주옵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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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로 저를 승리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헌법재판소 국회를 장악한 이 사악한 여우들을 주여 벌하여 주옵소서. 이재명이 사악한 여우들, 이재명이 사악한 여우들, 더불어민주당 사악한 여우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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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로 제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제하여 주시옵소서. 문형배를 제하여 주시옵소서. 문형배를 제하여 주시옵소서. 문형배를 제하여 주시옵소서. 사악한 영대 이선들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사악한 영대 정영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정성 사악한 영대 하나님 재판소를 하는 대한민국을 하는 이 사악한 영들을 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사악한 영들은 땅을 발전 무너질지어다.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자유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헐어버리려는 사악한 여우떼들이 곳곳에 들끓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사악한 여우떼 문형배, 이선미, 정경미, 이 사악한 여우떼들을 반드시 저들의 어리석은 생각, 입술을 막으시옵소서.
아멘.
국회를 장악한 이재명 사악한 여우떼와 더불어 사악한 여우떼들을 막아주시옵소서.
아멘.
저들의 사악함이, 저들의 추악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앞에 무너지고 무너질지어다.
아멘.
조중동을 포함한 사악한 언론들이 국민의 여론을 호도하고 국민의 알 권리를 제대로 알리지 않고 공산주의 사회주의로 물려버린 이 사악한 이론으로 우리 자유대한국을 끌어가고 있습니다. 저들을 막으시옵소서.
아멘.
저 사악한 여우떼 막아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학교에 암약하는 천교조 이 사악한 공산주의 여우떼들을 막아주옵소서.
아멘.
저들이 어린 생명들에게, 자라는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들에게 가르쳐서는 안 될 공산주의 사상을 주입하고 어리석은 이론을 주입시켜서 마치 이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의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의 땅이 아니라 공산주의 사회인 양 호도하고 가르치는 저 사악한 학교를 장악한 천교조 여우떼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멘.
뿐만 아니라 각 일터의 현장 가운데 민주노총이라고 하는, 한국노총이라고 하는 사악한 공산주의로 물든 이 여우떼들을 근본 이 교회에 반드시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아멘.
그 일을 위하여 여기 거룩한 당신의 백성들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먼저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대전 땅에 2600여 교회 35만 성도가 있습니다. 35만 성도를 혹세무민하고 바른 진리를, 바른 생명을 가르치고 가르쳐야 될 주의 종들이 눈치를 보고 탄핵의 부당함을 말하던 오히려 탄핵이 정당한 것처럼 호도하는 어리석은 주의 종들을 깨뜨려 주시고
아멘.
하나님, 근본 교회에 좌파 공산주의로 물든 교인들의 눈치를 보는 주의 종들을 깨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윤석열 대통령은 이 자유대한민국을 살리겠다고 부정선거와 맞서 자신의 고귀한 대통령직과 생명을 주교와 같이 던져 싸우고 있는데 생명의 말씀을 전한다는 주의 종들이 비겁하게 좌파 공산주의의 눈치를 보고 올바른 것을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저들의 어리석음이 반드시 무너지고 무너질지어다.
아멘.
그 일을 위하여 느헤미야 선지자와 같이 눈물로 금식하며 나가는 이 백성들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광화문과 전국 곳곳에서 삼천리 방방 곳곳에서 들불처럼 일어나 있는 Save Korea 비상 구국 기도회 가운데 은혜 주셔서 이 나라 민족 살리는 기도회가 되게 하시고 예선국 복음 통일 이루는 기도 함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박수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